요게 이제 아까 주척을 넣었던 측우기죠, 그렇죠?
네네.
이렇게 세 통이 이렇게 연달아 낄 수 있게 되는,
아, 이렇게 분리형이 하나가 통째가 있는 게
음,
낄 수 있는 구조예요.
아니라, 오, 왜, 왜 이렇게 분리가 되지요?
낄 수 있는 구조예요. 네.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요게 이제 실제로 세로가 일 점 오 척 정도 되고 가로가 칠 촌 정도가 돼요.
음, 네네.
근데 사실 이게 척, 촌은 한국 사람들도 <laughs> 요즘에 배우는 이야기가 아니어서.
그쵸. 그, 잘 모르는 단위인 것 같은 거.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근데 이제 일 척이 한 이십 점 칠 센티미터, 뭐 이십 점 팔 센티미터 요 정도.
음,
이게 옛날에 쓰는 단위죠? 요즘은 안 쓰죠?
음,
안 쓰죠, 안 쓰죠. 예.
어, 다행이다. 아, 나 저 한국어 또 외워야 될지 지금 고민하고 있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도 <laughs> 학교 다니면서 척을 배워본 적은 없고, 네네.
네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네.
음,
그래서 이게 이제 한 일 점 오 척 정도 되니까 근 한 삼십 센티미터 조금 더 되고,
음,
네.
가로가 이제 한 칠 촌이니까 십사 센티미터, 한 삼십 센티미터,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음, 긴 거죠, 그쵸.
네네.
삼 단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대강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세 개 끼는 거고.
음, 음,
근데 이제 이 전에, 요게 이제 만들어지기 전에는 어떻게 측정했을 것 같아요?
어, 뭐 저희가 말하면은 선생님 말할 게 없으니까 말 안 할게요.
아, 그래요? 아니, 기다려줄 수 있는데.
아, 그러면 <laughs> 한번 좀 만들어 보자.
<laughs>
뭐 또 이러면 모르는 척하면 안 되니까.
그러게. 그래, 그거,
어떻게 사실 이게 조금 유치하긴 하지만은 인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많아 시골에서 많이 할 거예요.
음, 음,
어.
공작새가 되게 많거든요.
음,
공작새.
공작새.
어.
근데 인도에서는 공작새가 울면은
네.
음.
피 온다라고 해요.
어, 어, 노하우다.
우리는 제비가 낮게 날았을 때 비가 온다, 뭐 약간 이런 얘기도 있고.
어. 도시에는 제비가 별로 없지 않아요?
그렇죠. <laughs> 이제 시골 나가야 그렇긴 한데, 아 근데 비 오느냐 안 오느냐 보다 이제 양을 그러니까 어떤 어떤 수량을 이제 그쵸.
<laughs> 어. 어. 음. 그죠, 그죠. 비가 얼만큼 왔냐. 강우량.
그거 측정하는 거는 글쎄요. 그거 어떻게 측정하지? 그냥 통에다가 모아놓고 많이 아니면 적게 뭐 그냥 그 정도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조선 전기 이 측우기 시스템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비가 내리면 흙이 젖잖아요. 그러면
음,
네네.
흙이 젖은 데다가 이렇게, 이렇게 꼽아봐서 얼만큼 젖었나 그렇게 쟀대요.
음, 아,
우택이라는 방식인데 나름대로 또 나름 과학적인 방식이긴
와.
음,
하지만 사실 근데 훨씬 비과학적이죠. 왜냐면 비가 많이
그쵸.
네.
오거나 하면 또 이제 막 진흙도 되고 토질에 따라서 이제 비를 흡수하는 양도
약간 그러고는 그렇죠.
맞아요.
달라서, 근데 이제 그 전까지는 그래도 이제 꽂는 방식으로 하다가
그래도 그 당시에 대략적으로도 알 수 있는 그것도 대단한 아이디어네요. 어떻게 보면은.
음,
그렇게 재다가 아, 그거보다는 아예 이렇게 청동이나 제대로 된 금속기에다 넣어두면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구나를 해서 방식이 바뀌었다라고 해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 나오면 어, 아마 한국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누가 만들었을까요? 하면 한국 사람들은 누구 얘기할지 아시죠?
음, 세종대왕.
세종, 아 진짜 세종대왕이 만드신 거예요?
세종대왕. 그리고 아니면 이제 발명가로 가면 대부분 다 장영실로 가요. 장영실 혹시 아세요? 들어보셨나?
몰라요.
한국 사람들한테는 어찌됐건 발명가하면 대부분 다 장영실로 이야기해서
장영실.
네.
장영실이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지만 정확한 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게 되려면 단순하게 요, 요 측우기만 만든 게 아니고요. 전국적으로 우량 시스템을 딱 측량을 시켜요. 그래서 그냥 하나 하고 재는 것이 아니라 전국의 관료들에게 앞으로 이렇게 비를 잴 거야 라고 다 통지도 해주고 시스템, 행정 체계를 딱 만들게 되고,
음.
음.
요런 측우기도 똑같이도 만들고, 아니면 이제 조금 더 작은 지역에서는 도자기로도
음.
음, 음, 음.
만들었대요.
네네.
그래서 각각의 측우기들이 다 설치를 시켜놓고 비를 재는.
이야.
근데 그거는 이제 세종의 아들이었었던 문종 때 이게 체계화가 됐다고 해요.
음.
음.
근데 세종 집권기 말년 때니까 세종의 허락하에 이제 문종이 주도를 해서 이제 전국적인 시스템을 운영을 했고, 그때 아마 그래도 이제 그 당시 기구를 형상화시키는 건 대부분 장영실이라는
어. 음.
네.
사람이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장영실이 도와주지 않았을까, 요
네네.
음.
정도로 현재 추정을 좀 하고 있는.
오.
실제로 이제 이 측우기 자체는 서양에는 천구백십일 년, 그러니까 조선왕조가 망한 그 다음 해에 네이처라는 유명한 과학지에 실리면서 세상에 알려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나라는 망했는데 조선왕조 유산으로서 전 세계에 소개가 좀 될 수 있었고, 현재 이제 여러 기록들이 있는데 이탈리아 과학자 베네데토 카스텔리라는 사람이 서양에서
음, 음.
음.
천육백삼십구 년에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 라고 제안했는데
네.
음.
시스템화는 되지 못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그로부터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천육백육십이 년에 영국의 건축가 크리스토퍼 렌이라는 사람이 서양식 우량계를 최초로 만들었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굳이 이제 뭐 사실 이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음.
네.
따져보면 어 그런 어떤 서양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이제 측우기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시기적으로는 한 이백이십 년 정도 빨랐다.
어, 훨씬 더 일찍 시작한
아, 훨씬 앞서 있는
네네.
와.
이백 년이면은 진짜 빨리 만든 거네요.
그러니까 조선
그니까요.
네.
전기 때가 굉장히 과학기술이
네.
음.
발전했다라는 걸 좀 알 수 있는
네.
이야.
거죠. 사실은 아까 볼 때 한문으로 멋있게 써있긴 하지만
네.
음.
지금 우리도 한문이 어려운데 그 당시에도 한문을 쓰는 사람도 소수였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현재 지금 유물로 남아있진 않은데 기록을 살펴보니까 실제로 이 십이지신이라고 우리 이제 뭐 동양에서 띠 같은 거, 쥐띠, 뱀띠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렇죠?
네네네. 십이간지.
네, 그런 식으로 앙부일구에다가 그렇게 십이지신으로 그려가지고
네네네.
음.
민중들이 쉽게 시간을 이해하게 하는 그런 방식도 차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앙부일구도 이제 그런 형태도 있었다는 걸 또 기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나름대로 막 지배층들이 머리 많이 쓴 것 같아요.
음.
이걸 만들었는데 백성들이 어떻게 보게 하지? 아, 전하, 백성이 글자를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그림으로 가자 뭐 이런 식의 이제 얘기들도 우리가 좀 상상해 볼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에요.
네. 그쵸. 음, 맞아요.
아, 근데 아까도 살짝 얘기해 줬는데 인도에도 뭐 비슷한 해시계 같은 게 있다.
네. 네네.
음,
사실 인도보다 좀 자랑을 하자면은 그 수학을 되게 옛날부터 관심이 많이
음.
음,
갖고 있는 나라라서.
지금도 세계적인 농업 국가고, 그렇죠?
음,
네네, 맞습니다.
음.
이 숫자에 되게 관심이 많은 나라이다 보니까 그 잔타르만타르라는 곳이 이 해시계 여러 가지, 한 가지 도구가 아니라
음.
음.
여러 가지 도구를 내서 이런 방법을 볼 수도 있고 다른 계절의 모습도 있고 그 어마어마한 곳인데 아까 세종대왕도 이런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곳들이 많이 발전돼 있잖아요.
어. 어. 음.
그 자이싱 왕께서도 이런 곳에 관심이 되게 많아서 이런 과학적인 곳을 만들고 그 왕의 이름으로 되게 유명한 도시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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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이푸르, 자이싱 왕이 있었던 곳인데 자이푸르.
어.
오,
잔타르 만타르도 그 도시에 있는 거예요? 아니면 또?
네, 그 도시 있습니다. 다른 도시 다섯 군데 또 있는데 그 자이푸르라는 게 제일 크고 유네스코에서 돌로 만든 제일 큰 해시계가 등록이 되는데
음, 자이푸르.
어.
그거는 일 분 단위로 다 계산이 가게끔 돼 있어요.
음,
정말 정밀한 시계네.
네네.
와,
아니, 델리에서 좀 금세 가나요? 얼마나, 얼마나 걸리나요? 인도 너무 커가지고.
델리에서 하는 네, 뭐, 뭐 저랑 같이 뭐 노래하다 가면 금방 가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얼마나 걸리죠?
한 세네 시간 갑니다. 네네. 네.
아, 세네 시간이면 그래도 어.
네. 아니, 세네 시간 옆집이에요, 저희는. 네.
그쵸. 그 이제 확실히 이게 좀 대륙이 이게
네.
맞아요.
사이즈, 좀 사이즈가 달라요. 그쵸?
그쵸, 그쵸.
독일은 어때요? 독일도 그런 게 있나요?
우리는 시계 뭐 이제 뻐꾸기 시계 정도 이제 좀 유명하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시계 관련 어떤 해시계 관련된 막 유산이나 이런 거는 별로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유네스코에 등재된 그런 어, 문화유산이 되게 많은데 이제 총 그 쉰한 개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중에 이제 어떤 문화유산은 한 마흔여덟 개 정도 있고 세 개는 이제 자연유산인데 사실 해시계 관련된 그런 문화유산은 잘
음, 음. 음, 음.
음, 되게 포장을 잘하고 있지만은 독일은 시계 만든 시간에 맥주를 만들고 있었지 않았어요, 그때는?
없어요. 그치. 양조장 엄청 많지.
둘이 무슨 관계예요?
네?
<laughs>
아니, 그냥 하나 약 주거나 평 주고 이렇게.
음.
<laughs>
여기 하나 또 이제 사진이 하나 있는데, 그림이
네네.
아, 이게 뭐예요?
하나 있는데, 네. 이게 이제 도성도라고, 그러니까 조선 후기가 되면 이제 조선 후기의 도시 거리를 그림으로 그리는 게 또 굉장히 유행이고, 이제 앙불구 같은 해시계를 만들어 놓으면 시계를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활용하는 게 사실은 되게
음. 음.
그러면 네.
중요하잖아요. 그래야지 일반 사람들이 볼 수 있고 쉽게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실제로 이제 보게 되면 이 천사백삼십사 년에 앙불구를 만든 다음에 이곳에, 이 두 곳에다가 여기 나오듯이 해정교 앞과 종묘 앞에다가 앙불구 두 개를 딱 설치한 거예요.
음. 음. 우와.
네.
그럼 일반 사람들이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이 조선의 구조라는 것 자체가 실제로 경복궁과 창덕궁이 있고 그 앞에 이제 종로랑 청계천이 딱 흐르게 되니까 요 앞에서 사람들이 엄청 활발하게 생활을 했고 직업도 다양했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쵸. 음.
여기다 이제 해시계를 딱 갖다 놨으면 사람들이 지나가다 어 지금 시간이 어떻게 돼서 딱 확인할 수 있고, 또 어떤 사람도 일하다가 아, 지금 몇 시까지 가야 되는데 확인할 수 있고,
음.
야,
이런 식으로 이제 실용적으로 활용을 했다라는 걸 우리가
와.
진짜 진짜 백성들한테 편안하기 위해서 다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음.
이렇게 만드는 게 진짜 대단하네요.
음,
이게 사실 그 궁에서만 사용하면은 어떻게 보면 그 약간 어떤 권위의 상징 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음,
음.
백성들한테 그런 권위를 오히려 낮추는데 좀 도움이 되잖아요.
어, 맞아요. 아, 근데 그 실제로 이제 한글 발명할 때도 그렇고 세종 때 보면 신하들이 그걸 갖고 문제 제기 되게 많이 해요.
음,
네, 그러니까 한글 만드는 거 좋은데
음,
음,
어, 이렇게 만들어서 백성들 똑똑하게 만들면 문제 생기지 않냐.
음,
음,
그러니까 세종의 문화 통치를 갖고 사실 생각보다 신하들이 약간 우려의 시선을 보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음,
막 격렬하게 반대한다기보다는 좀 위험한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세종 입장에선 그러면 백성들 아무것도 모르게 해가지고 범법자 만들 거냐, 뭐라도 가르쳐야 되지 않냐, 이런 태도이기
음, 음,
맞아요.
때문에 만약에 그럴 거면 이거 못으로 만들어요, 그렇죠?
음.
자기들끼리 이렇게 뭐 높여보면 의미가 없으니까.
맞아요.
그쵸, 그쵸.
나름대로 이제 이런 어떤 백성들을 위한 위민의 정신이 드러난 공간이라 할 수 있죠.
음.
근데 이제 사실 이제 뭐가 있냐면 아까 이제 측우기도 보셨고 앙부일구도 보셨잖아요. 이 두 개의 오늘 사실 좀 중요하게 이야기 나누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 같으세요?
다시 한번 질문.
시계랑 그 측우기랑 그죠?
어, 시계랑
음,
네, 아, 네, 네.
측우기가 뭔가 이 두 개가 연결이 돼 있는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서로가 연결돼 있다는 게, 음,
지금까지 했던 얘기랑 좀 전혀 다른 거.
음, 음.
음.
또 뭐가 있지?
너무 순수한 것 같아요, 사실.
음.
한국은 어, 이 김장이랑 이런 약간 그 뭐라 약간 음식을 아니에요? 지금 딱 김장 하는데 눈썹이 움직였어요.
아니에요. <laughs> 아, 어디지?
네, 바로 네, 네, 네.
눈치가 너무 빨라요. 어, 어, 나, 내가, 내가 내 눈썹이 움직인지 몰랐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힌트는 이 공간이 힌트예요. 지금, 지금 이 공간이 무슨 공간이죠?
이 공간의 힌트요?
여기 문화재.
여기가 지금 어, 해외 나갔던 한국 문화재가 다시 한국 들어온
음,
어, 어, 어.
공간.
그거지. 둘 다 해외에 있다가 들어온 문화재.
내가 말하는데 내가 몰라?
맞아요, 맞아요. 정확하게.
오,
예.
어, 뭐- 뭐라고요?
내가 얻어먹었네, 미안해.
아, 씨, 내가 말해서 내가 몰라.
<laughs> 그지?
<laughs> 네네네.
그 해법은 이쪽에서 나오고 답은 어, 맞아요.
아, 원래 제가 이렇게 해서 도와줘요, 많이.
아, 그래요.
네네네.
둘의 공통점이 환수문화재라는 공통점이 있대요. 예.
환수문화재.
아,
음,
실제로 보면 아까 보, 보시고 오셨던 공주 측우기 같은 경우는 천구백십오 년경에 일본인 기상학자 와다 유지라는 사람이 이제 국기를 반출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좀 복잡한 과정을 거치다가 천구백칠십일 년에 일본에서 환수를 받은 거고요.
네네.
조금 전에 봤었던 앙부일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미국의 한 개인이 소장을 하고 있다가 반환이 된 거예요.
아, 진짜요?
와, 이 어마어마한 게 미국 개인이 소형하고 있었어요, 이게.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만들어진 것도 사실은 굉장히 깊은 역사를 갖고 있는데 이게 결국은 정말 영화에서 보듯이 전혀 다른 곳에 흘러갔다가 기적적으로 좀
네.
그쵸.
돌아왔었던 그게 또 하나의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과정 같아요.
야,
근데 사실은 이제 저도 뭐 한국이 이제 일제강점기라는 힘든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많이 유출이 된 건 사실인데, 꼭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특히 뭐
음,
아, 진짜 뭐 인도 같은 경우에는 영국으로부터 한 삼백오십 넘게 지배 받았잖아요.
인도도 그런 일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 전에 또 포르투갈도 왔고 뭐
맞아요.
음,
여러 나라가 인도 제품 뭐 진짜 문화재를 엄청 많이 가져가서
음,
그랬겠다.
뭐 리스트를 만들면은 뭐 끝도 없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한테 제일 아쉽고 또 역사에 제일 강조시키는 게 바로 고히누르라는 다이아몬드예요.
음. 음. 네네. 음.
혹시 들어본 적은 있으세요?
음,
네.
다이아몬드.
이 다이아몬드가 남인도의 십칠 세기에 나온 건데요.
어.
여러 차례 인도 왕들도 소유를 하다가 결국 영국 엘리자베트 왕비 손에 들어간 건데요.
음,
음.
세계에서 제일 큰 다이아몬드로 기록이 돼 있고 지금도 현지 영국 왕비 모자가 있잖아요.
어.
왕 거기 가운데 보시면은
음.
어.
엄청 큰 다이아몬드가 바로 고히누르라는 다이아몬드예요.
어. 아, 지금도?
그거 인도 거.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엄청 중요한 문화재 있고 그거를 달라고 해도 전혀 영국에서는 뭐 꿈쩍도 안
아. 꿈쩍도 안 하고.
와, 이게 너무 상징적인 거
하고, 예,
그러네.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아, 그리고 딴 것도 아니고 뭐 왕비 여기 박혀 있다고 하니까 이거 너무하다.
네,
식민지 시대 아직 안 끝났다고 볼 수 있는 약간
그러니까.
네,
그런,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독일도 사실은 독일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저희는 사실 일 차 대전 때는 우리가 이제 침공했던 그런 지역들 문화재 그냥 많이 가져가고 많이 훔쳐간 걸로만 알고 있었는데 사실 독일 문화재도 해외에 있는 경우들이 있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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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어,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뭐냐면은 독일이 이제 이 차 대전 당시 그 베를린 공습으로부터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원래 거기 있었던 문화재들을 한 스물아홉 군데에서 이제 분산시켜서 보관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그 당시에 폴란드 일부도 이제 독일 영토에 있었으니까 전쟁 끝나고 그 문화재들이 갑자기 이제 폴란드에 있는 거죠.
음.
한 오백 장 정도 있다는데 뭐 예를 들면 뭐 그 모차르트의 뭐 요술피리도 있고 그다음에 주피터 교향곡도 있고 그쵸, 악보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제 폴란드가 독일하고 천구백칠십칠 년에 우호 조약을 이제 체결하면서 그거 인정하고도 많이 이제 다시 돌려줬는데 아직까지는 일부도 이제 폴란드 있단 말이죠.
아, 어, 아, 고 악보 같은 거. 음, 음, 음,
그래서 독일에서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그거는 독일 이제 마지막 전쟁 포로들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표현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아, 사실 좀 유럽 국가 독일 정도면 또 어찌됐건 대표적인 유럽의 국가여서 이런 문제는 없을 줄 알았어요.
저도 어, 없는 줄 알았어요.
네,
아, 또 거기도 또 그런 문제가 있네요.
근데 있더라고요. 예.
네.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계속 조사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저희가 확인하고 있는 게 해외에 총 이십오 개국에 이십일만 사천이백팔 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에 제일 많아요. 구만 점이 넘고요.
음,
중국에도 한 만 삼천 점이 있다고 하고 미국에도 한 오만 사천 점. 그러니까 또 미국에도 많이 갔어요.
와.
근데 이런 거를 어떻게 검사, 뭐 기가, 뭐 정부 쪽에서 하는 거 아니면 개인이 어떻게 이런 거를 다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음, 사실 이제 그런 걸 못했었고 그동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많이 뺏기고 이런 것들만 알았었는데
네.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사실은 환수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차적으로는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어디에 뭐가 있는지 또 있는 게 환수가 가능한지 뭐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음.
맞아요.
것들을 좀 해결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고민들이 많이 들어서 국가적으로 우리나라 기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기구 이름이 국외소재문화재재단이라는 기구가
아,
음.
만들어진 거예요.
국외 소재 문화재
나라에서 이렇게
네, 그러니까
재단.
만드는구나.
음.
해외에 있는, 왜냐면 거기 해외에 있는 걸 갖고 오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이제 현재 잘 보존을 하고 있는지도 확인할 필요도 있고,
네.
음.
네.
또 때로는 이제 아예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나 이런 분들이 해외에 사시면서 거기서 이제 뭐 집을 짓거나
맞아요.
그쵸.
그 자체가 또 유적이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것도 다 사실은 확인하고 관리하고 그 나라 정부랑 소통을 하면서 보존을 또 요청해야 되고
이것도
음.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기구가 이제 만들어지게 된 거죠.
뭐 말이 이렇게 쉽지만은 가진 국가에서는 또 자기 편한 쪽으로 이것도 하니까 이게, 예.
음.
제 이 코히누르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영국 쪽에서는 인도 왕이 자기한테 선물 줬다고 하고
음.
맞아요. 예.
우리가 선물 줄 일이 뭐가 있겠어요, 사실 그거를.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조약 같은 거 맺, 맺을 때도 보면 이게 말이 조약이지 강제로 맺는 조약들도 많고 하니까
예. 예. 어.
음.
그런 게 이제 각론에서 논쟁이 많이 되는 거죠.
오늘 되게 착하게 보이려고 해서 짜증나기 시작했네 이거 갑자기.
<laughs> 갑자기 이제 막 어, 우리 둘의 연대심이 막
예. 아, 네.
음.
어, 강해지고 막 어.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이에요. 적법과 불법의 기준이 있긴 하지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좀 논란도 있고,
네.
음.
그리고 어 여러 과정들에서 과거 제국주의 시대였었기 때문에 적법을 가장한 완력들도 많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있어서 우리도 또 내부적으로 기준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환수할 것이냐인데 불법 부당 반출은 당연히 환수의 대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저, 설령 적법한 과정을 거쳤다고 하더라도 이게 너무 우리 역사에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것들, 이런 것들은 또 사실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지 설득을 하든 요청을 하든 또 받아와야 되는, 음, 가장 좋은 방법은 뭐 아무래도 그 갖고 있는 소장자 측에서 좀 양심의 가책도 느끼고 그래서 이제 돌려주고, 제가 아까도 사적으로 얘기했지만 겸재 정선의 그림 같은 거 경우들이 이제 갑자기 자신감이 <laughs> 있게 되는.
음. 음. 예. 네, 좀 자랑하고 싶지 않은데 저도 아까 전문가분을 통해서 얘기 들었는데 우리 뒤에 있는 그 친구 두 명도 그렇고 갑옷도 그렇고 어, 겸재 정선의 예, 그것 그림들 이제 독일 수도원에서 다시 이제 기증한 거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가장 좋은 모델 같아요.
음.
그러니까 모르고 과거에 가져간 거기도 한데 우리가 이제 찾아서 이게 이런 이런 과정을 갖고 우리 민족의 역사에 중요합니다라고 요청하면 독일 수도원 측에서 그냥 뭐 이유 따지지 않고 그동안 보존도 잘했고 해서 돌려주고 우리가 또 이렇게 잘하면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나 독일의 또 서로 우호 관계도 높아지고 하는 거여서
네. 아,
그렇죠.
좋은 거죠.
가장 좋은 방법은 서로 대화하면서 자발적인 어떤 환수 과정을 거치는 게
네.
음.
좀 좋은 거고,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 끊임없이 또 대화, 설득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독일 잘했네. 오늘 저녁 내가 사줄게.
음, 고마워, 고마워. 잘 먹을게.
잘했으니까 독일. 아, 잘했으니까 나 밥 사줘야지.
둘의 관계 참 오묘하다라는 <laughs> 생각을 좀.
어, 제가 이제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오늘 한번 얘기 들어보시니까 어때요? 음.
환수하는 과정에 대해서 사실 굉장히 어, 그 기준에 대해서 평상시 잘 생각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사실 굉장히 궁금했고 또 이제 정말 너무나 훌륭한 그 문화재 두 개, 그렇죠?
음.
이제 해시계랑 그다음에 우리 그 강우량 측우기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어서 되게 많이 배우고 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사실 한국에 오래 살았지만은 이런 거를 외국인 또 우리 같은 외국인 여기 와, 와 보면은 한국의 역사라든지 문화를 조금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 저희도 조금 더 잘 알 수가 있고, 한 면에서는 인도에도 이런 문화재가 전 세계로 많이 가 있는데 아, 지금 정부 쪽에서 얼마나 하는지 아닌지 모르지만은 지금 개인에서는 아, 아이피피라고 Indian Pride Project라는 기관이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제 투명 개인에서 십 년 전에 만들어서 전 세계 인도인한테 혹시라도 인도 문화재 어디 있으면은 사진 찍어서나 이렇게 해서 거기다가 신고를 하면은 그걸 다시 인도에 돌려받을 수 있게
어.
음,
절차를 시작했기 때문에 어, 저랑 다니엘은 이제 주변 외국인한테 가서 <laughs> 또
아.
음, 맞아요.
이런 것도 자랑할 거니까 되게 좋아요.
음. 환수라는 과정이 워낙 시대적 과제인데, 아, 진짜 우리 한국인이 이런 거에 대해서 분노를 느낄 때 또 인도인들은 또 인도인들도 아픔이
음,
맞아요.
맞아요.
있구나를 또 이해하는 시간도 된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좀 오늘 보람이 있었습니다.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아유, 오늘 너무 좋습니다.
네.
아주 피디가 good 캐스팅을 한 것 같아요. <laughs>